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일차방정식 활용. 자, 선생님 오늘은요, 자릿수 문제에 대한 어떤 활용 문제, 문장제 문제, 실생활 문제 푸는 방법들 연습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릿수, 뭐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일의 자리 그런 문제 유형들 많이 다뤄보셨을 거예요. 어, 그런 문제 푸는 방법들입니다. 자, 쌤과 화면 보면서 한번 좀 이야기 한번 해볼 건데요. 십의 자리 숫자가 A고 일의 자리 숫자가 B가 됐을 때의 어떤 실제 숫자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자, 십의 자리 숫자가, 이건 필기하지 마세요. 음. 자, 십의 자리 숫자가 만약에 오고 일의 자리 숫자가 이다 그랬어. 그럼 그 숫자는 오십이가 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오십이라는 것은요, 이것은 쌤 이렇게 말씀드릴게. 모양이야. 실제 요 값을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십의 자리라는 것은 오, 십이란 숫자가 되는 것이고요. 일의 자리 숫자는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실제 값이라고 한다면 그 값은 오십 더하기 이라는 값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자, 십의 자리 숫자가 A고 일의 자리 숫자가 B가 된다고 한다면 실제 모양을 쓸 때는 모양을 쓸 때는 A와 B 이렇게 나란히 써주는 건 맞아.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문자일 때 문제가 되는 거죠. 문자를 이렇게 나란히 쓰면 흡사 뭐랑 똑같아 보여? 그 두 개를 그냥 곱하, 곱해주세요라는 어떤 그 모양과 똑같다라는 거죠. 이건 곱셈이 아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자, 십의 자리 숫자 A라는 것은요, 실제 값은 십을 곱한 결과가 되는 것이고 일의 자리 숫자는 그냥 그 값 그대로 써서 그들을 더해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어떤 식을 만들 때는, 방정식을 만들 때는 아래쪽에 있는 그 자릿수에 해당하는 그 십의 거듭 제곱을 곱해서 표현을 좀 해줘야 되겠다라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음. 십의 자리는 십을 곱하고 백의 자리는 백을 곱하고. 괜찮을까요? 음. 자, 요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쌤이 좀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오, 괜찮아요. 음. 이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의 세 배보다 오가 크다고 한다 <laughs> 그랬습니다. 아, 문제를 쌤이 조금 꼬아놨는데 이 자연수는 그랬어요. 자, 는 그랬습니다. 쌤이 이렇게 사선 그리는 것은 등호의 위치를 표시한다라고 말씀드렸어. 그죠? 자, 이 자연수는 그랬고요. 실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연수라고 한다면 일의 숫자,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이잖아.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이고요. 두 자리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이런 모양인 거야. 괜찮죠? 음. 그럼 우리는 십의 자리 숫자를 구해야 되잖아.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그 십의 자리 숫자 거기에다가 미지수 x를 이렇게 넣어봐서 실제 요 값을 한번 써보자라는 거죠. 근데 x와 팔로 이렇게 쓴 것은 x 곱하기 팔이 아니야. 저기서 모양이잖아. 그럼 실제 값은 어떻게 되는 거다? 십의 자리 숫자 x에다가 십을 곱하고 일의 자리 숫자를 더한 요 십 엑스 더하기 팔이 실제 자연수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괜찮겠지? 음. 자, 이젠 쌤이랑 한번 식을 한번 세워볼 건데요. 실제 이 자연수는 실제 자연수는 실제 자연수는 는 그렇지. 갑니다. 각 자리 숫자 합에 각 자리 숫자를 더하세요. 합에 세 배보다 맞지? 오가 더 크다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 식을 세울 수가 있겠다. 요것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뭐 요거 자릿수 가지고서 식을 실제 숫자를 구하는 것만 잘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음. 자, 쌤이랑 분배 법칙으로 좀 식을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분배 법칙을 통해서 삼 엑스, 삼, 팔에 이십사 더하기 오가 될 것이고요. 음. 삼 엑스를 이항해서 뺍니다. 얼마가 되죠? 칠 엑스가 되겠죠? 음. 자, 숫자 계산할 거고요. 이십사에서 오를 더하니까 이십구가 되는데 팔을 빼야 되잖아. 팔을 빼야 돼. 얼마가 되겠다? 이십구에서 팔 빼니까 이십일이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우리의 목적 x의 값은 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와, 다 구했다! 그러면 안 되지. x의 값이 삼이니까 삼 여기다 쏙 집어넣어서 실제 자연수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 삼십팔을 써줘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자릿수 문제는요. 그 각각의 자릿수를 그냥 나란히 써서 곱셈 모양으로 쓰면은 틀리다. 그 자릿수에 해당하는 십, 백, 천을 곱했을 때 자연수 표현하는 방법만 연습해주면 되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